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제가 혼자밖에 없으니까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어떻게 얼굴이 좀 옛날보다 좀, 어, 코로나 때문에 고생해서 헬쑥해지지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지난해 올해 여러 가지로 어, 나라 안팎이 대단히 어렵고 우리 법당도 어렵고 그랬습니다. 초파일은 그런 대로 잘 지나갔고요. 네, 제가 그렇게 좀 음, 편지 글을 하나 써 올렸더니 예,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해서 어, 연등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능인선원을 사랑해 주신 분들이 아주 많이 계시다는 걸 새삼 그렇게 마음 가운데 깊이 느꼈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좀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뭐냐면 능인선원 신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많은데 그리고 또 한때는 정말로 능인선원 신도가 우리가 한 이십이만까지 드나들고 했었습니다. 근데 아, 여러 가지로 지금은 뭐 많이, 예, 많이 그렇게, 예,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또, 아, 여러 가지 사연들이 많잖아요. 부처님 말씀에도 등불을 들고 앞으로 나가는 사람들은 네, 부처님 말씀대로 어, 많은 저격병들이 그렇죠. 세상에는 뭐, 어, 선의, 선을, 어, 참물 향해서 나가는 그런 사람도 있지만 또 그런 사람들을 저격하는, 저격하려고 하는 저격병들도 많이 있습니다. 항상 타겟트가 돼서 어려움도 겪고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또 이리저리 흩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능인선원은 제가 생각해도 대단하다. 근데 이제 하나 제가 이제 능인선원 만든 지 사십 년 가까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제가 이런 말씀 죄송합니다만 아직도 다 젊으시지만 좀, 음, 좀 신도층이 좀 연령이 좀 되신 게 아닌가. 제가 삼십 대 후반에 왔으니까요. 지금 뭐 칠십 훌쩍 넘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신도들의 층이 한, 아, 제가 삼십 대 후반 그 당시에 오십 대도 별로 안, 사십 대는 거의 없고요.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러다 보니까 저 뒤에 법당 뒤에 보면 위패가 참 많습니다. 어, 돌아가신 분들이 많아요. 어, 위패가 저기 참 많이 <laughs> 걸려있는데, 아, 저 세상으로 제가 천도 하신 분들 많이 계시고, 그래서 제가 느낀 건데, 음, 이제 저는 뭐 이렇게 선전하거나 뭐 이렇게 밖으로 알리거나 그런 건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크루프, 빌헬름 크루프라는 사람 말씀을 제가 지금도 신뢰합니다. 독일의, 독일의 그 강철, 독일의 쇠 산업, 이 강철 산업은 세계 최고죠.
독일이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을 다 일으켰잖아요. 그게 이제 크루프, 빌헬름 크루프의 강철 때문에 그렇습니다. 포신이 다른 나라의 대포들은 쏘면 말이죠. 몇 번 쏘면 <laughs> 휘어지는데 크루프 강철은 이게 아하 다른 나라들보다 몇 배 강해서 몇, 몇백 개 아주 많은 그런 그 대포를 쏴도 포신이 휘어지지 않는 겁니다. 독일이 그래 전쟁 초반에 그렇게 아, 유럽을 석권하고 했던 것도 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근데 그 크루프 얘기 들어보면 밑에 참모들이 그럽니다. 음? 아, 좀 우리도 선전합시다. 다른 회사들처럼. 그랬더니 빌헬름 크루프가 그러죠. 가서 음, 최고를 만들려고 그래라. 그 선전하는 비용은 직원들의 후생 복지를 위해서 쓰도록 해라. 응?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최고로 만들어라. 최고. 아, 우리 법당에 나오신 거사님 가운데 크루프 강철회사에 가서 뭐 이렇게 인연 따라서 가서 일했던 분이 계십니다. 아, 스님 말씀이 맞다고. 예. 최고로 만들어라 이렇게 써붙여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저도 유럽을 돌 때 크루프 강철회사를 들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어, 최고를 만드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요즘엔 사람들이 홍보를 하지 않으면, 자기를 자꾸만 드러내지 않으면 워낙이 뭐 사람들이 선전을 해야 되니까요. 또, 또 하나는 이 종교 생활이라는 게 모든 생활 가운데 가장 무고하니 네, 사람들이 싫어하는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렵거든요. 전부 다 표면적인 것, 눈, 귀, 코, 몸을 통해서 감각의 어떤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뭔가 더 깊이 들어가는 걸 사람들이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종교도 이제 광고하는 시대가 많고 그래서 유튜브라는 걸 하다 보니까 제가 느낀 게, 물론 이제 시작한 지 몇 달밖에 안 됐습니다만 하도 신도들이 하자고 그래서 우선 당장 신도들이 법당에 못 오시니까 무슨 교신수단이라도 <laughs> 있어야 되거든요. 교신수단이 있어야 되니까 그럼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하고 있는데, 에, 느낀 건 뭐냐면 신도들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스마트폰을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는데 나이가 칠십 막 육십 대도 별로 없습니다. 전부 다 칠십 대, 팔십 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스마트폰 쓰는 법을 잘 모르세요. 이게 또 너무나 예민한 기계니까 잘못 누르면 그냥 금방금방 바뀌잖아요. 이 디지털 시대, 이 디지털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그런 공부를 해야 됩니다. 저도 그런 걸 굉장히 많이 느끼는데요. 이제 백안시할 게 아니라 트렌디하게 자꾸만 변해가는 이 시대에 우리가 뭔가 매칭이 돼가지고 이렇게 뭔가 거기에 내 마음과 몸이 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영합을 하는 그, 그런, 그런 시대를 살아가야만 되겠다. 그래서 이제 요즘에 얘기, 생각하고 있는 게 능인선원 전체 신도들, 지금 제가 또 예전에 비극적인 일을 들었습니다. 우리 땅에 나오신 보살님인데 남편 돌아가셨어요. 아들, 딸들이 다 외지에 살아요. 혼자, 혼자 이렇게 살다 보니까 뭘 배달을 시키고 뭘 해야 되는데 이게 전부 다 눌러야 되잖아요. 앱을 깔아야 되고. 근데 만약에 잘못되시면 뭐라 눌러서 에스오에스를 쳐야 되는데 와서 저한테 오셔서 스님 너무 답답하다는 거예요. 뭐 어딜 가더라도 다 누르는 것 투성이잖아요. 뭐 은행에 가도 뭐도 전부 다 누르는 것 투성이니까 이 디지털 시대에 나이 든 사람들은 참 나이 드신 분들은 곤란하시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우리 저 회의 때 그런 말씀 드렸어요. 예, 앞으로 이제 프로그램이 짜여지면은 능인선원 전체 신도를 오십 명 단위건 뭐 몇십 명 단위건 해가지고 전체 능인선원 신도를 수만 명을 매, 매일같이 교육연수원에서 매일같이 어, 디지털 교육을 좀 시켜야 되겠다. 그리고 참배도 하게 하고, 어, 그래서 교육을 좀 연수원을 강화시켜야 되겠다. 그런 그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려면 또 시대를 살아가는 슬기가 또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런 점에 좀 유념하셔가지고 어, 특히 가정법회 담당하신 능인등들, 능인등등 능인장 여러분들은 그 점에 유념하셔가지고 어, 디지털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뭔가 아이디어도 좀 내주시고 또 담당하신 분들은 그런 교육을 시킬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좀 짜는데 많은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되겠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어, 능인선원을 이끌어 가신 여러분들 어, 초파일 때 대단히 감사하고 아, 그리고 어, 지금 말씀대로 이 디지털 시대 음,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할 점이 참 많다. 어, 교육도 결국 인간을 개량할 수 있는 건 교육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요즘에 뭐 정인이 사건이 뭐 이런 걸 제가 보면서 느끼는 게, 아, 그것도 말씀이죠. 무슨 뭐 저는 어렸을 때 계모 밑에 커가지고 어, 계모란 존재가 어떤 것이다, 어떤 존재라는 걸 뭔가 체험하고 살았습니다. 어, 여기 이제 이, 이 우리 이 저 뭡니까 가정법회 나오신 분들도 계모님들이 계시면 좀 각성을 좀 하셔야 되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근데 요즘에 보면은 계모를 통해 가지고 학대를 받는 그런 아이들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친모들이 이렇게, 친모들이 이렇게 아이들을 그렇게 학대한다는 겁니다. 팔십 퍼센트가. 이것도 상당히 큰 문제죠. 근데 이것도 뭐냐면 교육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어, 우리가, 우리가 정말로 중요한 게 마음의 교육이 참 중요한데, 그 페스탈로치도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어, 백천만 명의 교장 선생님보다 어, 한 명의 아버지 어머니가 더 훌륭한 선생님이다. 왜냐? 어렸을 때부터, 뱃속에 있을 때부터 뭔가 교육을 시켜야 되거든요. 뭐 태교라는 것도 있고, 그 태교를 하려면 엄마 아버지가 좀 슬기로워야 되거든요. 그런 게 있습니다. 뭔가 교육을 시켜야 돼. 교육을 시켜야 돼. 음.
엄마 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버지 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냥 애를 낳으면 엄마 아버지가 되지만 훌륭한 아버지 엄마 되는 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얘기도 있잖아요. 그죠? 소크라테스 선생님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테스 형님이. 음? 사는 게 문제가 아니다. To live is not the problem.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how to this life. 어떻게 인생을 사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어, 마음의, 마음의 교육, 이 우주에 있는 무량한 별들의 나라는 우리가 예불 올 때 그러잖아요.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불타 야중, 야중, 많은 부처님이란데. 불타 야중, 달마야중, 승가야중. 이 우주에 있는 무량한 별들마다 다 부처님 계시고 법도 있고 스님들도 있고. 왜냐하면 이 우주는 전부 다 교육장이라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사는 여기도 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러지만 결국은 끊임없이 우리를 뭔가 교육을 시키고 그 교육의 어떤 그런 그 어 뭔가 맞는 그런 그 음, 급수에 따라서 뭐, 뭐 정말로 말이죠. 뭐, 음? 욕계, 색계, 무색계, 하늘나라인 게 있고 말이죠. 지옥, 아귀, 축생. 어? 우리가 감옥이라는 것처럼 그게 뭐냐면 그 영혼이 탁해진 그런 영혼들은 또 세척해야 되거든요. 세척질로 원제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영혼을 뭔가 끊임없이 마음을 끊임없이 단련을 시켜줘야 되니까 이 우주는 부처님 만드는 훈련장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먹고 마시고 즐기려고 온, 온 것만이 아니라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여기는 뭐라? 얼마나 네가 마음을 비우고 이기심, 이기심을 버리고 집착과 망상을 내려놓는가, 번뇌를 얼마나 내려놓는가 하는 것을 어, 배우는 곳이 바로 여기다 이러셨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내내 여러 가지 제일들이 많잖아요. 뭐, 뭐 <clears throat> 초하루 신중기도 제일, 뭐 인등제일, 뭐 약사제일, 뭐, 뭐 미타제일, 지장제일, 관음제일 쭉 육제일 쭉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제일은 바로 뭐냐? 목욕제일이라고 그러죠. 몸과 마음을 가지런하게 하고 어, 법, 부처님 전에 나온다는 건 바로 뭐냐? 내가 법당에 가야 되겠다 하는 것 자체가 영혼성을 강화시키는 것이다. 불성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당에 나오려고 마음 먹는 것조차가 그게 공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 그 정인이 사건이나 뭐 이런 걸 보면서 제가 느낀 게, 아, 정말 이거 어, 음, 도덕이라거나 뭐 엄마의 윤리, 아버지의 윤리 이런 게 학교에서 그런 거 안 가르치잖아요. 선생님들이 그런 거 안 가르쳐요. 그럼 그걸 누가 가르쳐야 되냐?
참 이것도 대단히 중대한 문제인데요. 그러니 저는 이게 머리 깎고 사는 입장에서 그런 점에 좀 관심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지금 뭔가를 좀 자꾸만 구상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어, 또 이제 중요한 게 제가 보니까 아, 참 부모님에게 대한 효, 어? 효라는 게 세간효, 출세간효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 땅에 온 게 된 게 다 부모님의 어떤 은공에 따라온 것인데 전혀 뭔가 아니 부모님들은 효가 효도하는 마음이 전혀 취약해지다 보니까 정말 나이 드신 분들도 너무 심각해요. 음. 예전엔 그래 다 뭐냐면 엄마 아버지가 어, 편찮으시면 아들 딸들이 다 모아서 모여서 있는데 이제는 뭐라 아파트 뭐 이렇게 아파트 시대 보니까 아파트에서 엄마 아버지 모시는 게 힘든 거죠. 전부 다 요양병원에 딱 던져놓으면 그 다음에 뭐라 돌아가시건 말건 뭐. 어. 제가 이제 신도님 가운데 요양병원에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가보면 아, 요양병원은 죽으러 온 그런 장소 같더라고요. 보면 전부 다 어. 그 요양병원에서 돌아가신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음? 이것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아들, 딸들 찾아오지 않고 그냥 내동댕이 쳐놓고 말이죠. 요양병원 원장하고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정말 참 문제거리다, 문제거리, 문제거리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러다가 만약에 돌아가신다. 그러면 어떨까요? 그 영혼들이 대단히 슬퍼하죠. 영혼들의 어떤 슬픔 같은 거, 그런 것도 참 안타까운 문제입니다. 그 돌아가신 영혼들이 마음이 편겠습니까? 가족들이 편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거 하나를 꼭 생각하셔야 돼요. 뭔가 우리가 어떤 한 생각, 한 생각을 뭐라 하죠? 생각. 이 생각이라는 어떤 기운이잖아요. 내가 어떤 뭘, 뭘 해야 되겠다. 허공에다가 뭔가 아니 생각을 딱 뿜 올리면 그건 정보거든요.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통신하는 것도 전파라고 그러잖아요. 연파. 어떤 기, 우리가 모든 게 다 글자를 보면 음과 양으로 돼 있거든요. 생사, 어? 기운. 이러면 운이 좋아지려면 기가, 기가 강해야 됩니다. 그게 운이 좋아지죠. 근데 자꾸만 뭐라 나쁜 기운, 독기라고 그러잖아요. 저 사람 얼굴에 선기가 있어 뭐 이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뭔가 이 세상을 떠난 그런 조상님들이 불편해하면 그게 <clears throat> 거기도 여러분 들어보셨죠, 그죠? 미국에서 와이오밍, 와이오밍 대, 와이오밍주의 무슨 대학에서 조사한 건데 돌아가신 분들이 무슨 영혼이 있다 뭐다 하니까 돌아가신 분들을 전부 다 이제 어, 그 가족들의 허락을 받고 뭐, 뭐 삼 일장 우리는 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일정한 시간 놔두고 보니까 사람이 숨이 넘어가도 몸에서 기운이 어떤 그런 무슨 뭔가 할 수 없는 그런 그 기가 뿜어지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삼 일장하고 오 일장 하는 것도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뭔가 돌아가셨는데도 숨이 끊어졌는데도 네, 몸에서 아직, 아직 빠져나가지 못하는 어떤 기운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서서히 이제 나가게 되고 하겠죠. 그러니까 조상님을 잘 모시고 부모님을 잘 모시는 것도 크나큰 그런 공덕에, 공덕에 덧받친다는 걸 명심하시고, 자, 그래서 이 디지털 교육 이런 것도 제가 연구를 해서 이제, 이제 조만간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능인등 여러분들, 능인장 여러분들, 그리고 총정현 여러분들, 종법사, 종법 협사 여러분들 전부 다, 전부 다, 아, 아, 시스템을 좀 짜가지고 신도님 나이 연만하신 분들을 전부 다 좀 법당으로 모셔가지고 좀 이 스마트폰이라거나 이 디지털 시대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좀 시킬 생각입니다. 그리고 꼭 당부드리는데 본인도 열심히 공부하시고, 네, 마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마음 공부. 정말로 조상님 잘 모시고 조상님 잘 모시는 게 자기에게 크나큰 이익이 된다는 걸 꼭 알아두세요. 부처님 잘 모시는 게. 그럼 자꾸만 하다 보면 그런 기운이 허공에 올라오면 이 기운이 뭐인 뭐죠? 네, 네, 기운 그러잖아요. 그죠? 운이 좋아집니다. 행운이 있고. 기가 나빠지면 불운하게 돼요. 음? 요번 달에는 아, 보면 국영사 사경봉안법회가 다 취소죠. <clears throat> 코로나 때문에. 관음제일이 사 일 날 있군요. 그죠? 어, 그리고 순례법회는 아직 미정이고요. 어, 그 다음에 상반기 총간사회가 칠 일 날 있습니다. 춘계 백일도향이 팔 일 날이고요. 산신기도 신중기도가 이제 십 일 날 있습니다. 신중기도가. 그다음에 삼 일 기도가 쭉이고 인등제일이 십이 일이고요. 그 다음에 기별동창회가 십육 일이네요. 수요일 날입니다. 약사제일이 팔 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초급반 종강이 유월 십팔 일 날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 총간사회 이십일 일 날이고, 그 다음에 화엄종찰 오십삼 산사 성지순례는 코로나 때문에 지금 계속 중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사 일 날은 미타제일 날이고요. 네. 신묘장구 대단원이 백팔 동은 이십육 일 날 있습니다. 지장기도는 이십칠 일 날인데 월요일 날 이십팔 일 날 봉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하계 단합된 유월 삼십 일 날이고요. 그러니까 아, 이번 달도 또 바쁘게 또 그렇게 지나가겠네요. 한 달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게 가버립니다. 음, 오늘은 제가 어떤 말씀 드리는가 하면 이 디지털 시대에 맞는 능인선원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말씀드렸고, 그리고 정말로 자기가 해야 될 도리, 부처님 제가 항상 그런 말씀드리죠. 우리는 이제 고통의 바다라고 합니다. 고통의 바다를 헤쳐가려면 수영을 배우든지 배를 타는 법을 배워야 돼요. 법을 배워야 됩니다. 배는 아무나 타는 게 아니죠. 수영, 수영을 배우려도 돼요. 수영하는데 법이 있어요, 다.
헤엄치는 법 있잖아요. 그걸 모르면 빠져서 돌아가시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뭔가 법을 연마하고 기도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기도는 내 몸 가운데 있는 모든 그런 독소를 해독하는 작용을 한다고 이건 다 조사에 나와 있습니다. 마음 가운데 부처님 생각하면 부처님과 나가 부처님 광명이시잖아요. 어둠을 걷어내는 위신력이 있습니다. 기도 열심히 하시고 한 달 또 이제 점점 여름이 깊어지는데 네, 건강에 유념하시고 코로나에 유념하시고 잘 좀 어떻게 빨리 백신이 나와서 백신을 맞으셔서 전부 다 아, 빨리 마스크 벗고 이렇게 제가 이 마스크를 쓰고 살다 보니까 말을 하다 보니까 호흡이 가빠져서 대단히 불편하더라고요. 빨리 마스크 벗고 마스크를 벗으니까 대단히 시원하네요. 자, 한 달 또 열심히 정진하시길 간절히 당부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가정법회 열심히 하세요. 능인득 여러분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